네, 안녕하세요. 선유도역 했을 때 투룸 오피스텔 있죠? 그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위치가 가장 뛰어난 그런 오피스텔 찾고 계시지 않나요? 오늘 제가 하나만 찍어 드릴게요. 이 오피스텔을 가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. 그 오피스텔 이름은요, 에듀시티 에비앙입니다. 오늘 한번 알아보시죠. 단지 규모를 말씀드릴게요. 여기는 백구십이 세대입니다. 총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. 최고층 십삼 층, 사용 승인일 이천십칠 년, 그러니 이제 육 년 됐습니다. 깨끗하죠, 당연히. 총 주차 대수 백일 대, 용적률 이백구십구 퍼센트, 대면 건설에 지었고요. 면적은 삼십삼, 사십오, 육십육이 있는데요. 사십오가 거의 대부분의 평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실거래를 또 말씀드릴게요. 연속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사십오 제곱미터인데요. 매매가는 지금 한 삼억 천, 이천, 근데 최근에 좀 오르고 있어요. 이, 삼천까지 올라가고 있고, 전세는 지금 이억 팔천에서 이억 구천 사이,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. 아까 말씀드린 사십오 제곱미터 기준 투룸을 말씀드린 겁니다. 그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. 외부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외부는 아주 깨끗한 화이트 존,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. 동이 아까 말씀드린 네 동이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주차 공간이 위에도 있고 지하 주차장도 있어요. 그것도 자주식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오피스텔이 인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. 투룸이고요. 실평수는 열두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부 보여드릴게요. 현관에서 주-, 들어오시게 되면 싱크대가 보입니다. 싱크대가 전자, 전기렌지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냉, 냉장고, 냉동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에 세탁기가 있습니다. 여기는 특징이. 그래서 세탁기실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샤워부스 시설 따로 있고요. 화장실 쭉 들어가시면 그 다음에 거실, 안방. 안방을 보시면요, 안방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양쪽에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시스템 에어컨이. 대신 작은 방 하나에는 에어컨이 없어요. 이 공간은 보통 뭐 대체적으로 드레스룸 아니면 컴퓨터 방으로 많이 쓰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총 보시면 규모 자체가 작지 않다. 신혼부부, 혼자 사시는 분들 아니면 자매, 남매 모두 강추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.